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같이 하면서 재밌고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게임들을 하는 멀티게이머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2대8 모드. 2대8 모드는 말 그대로 살인마 2명에 생존자 8명이서 진행하는 게임입니다. 맵에는 총 13개의 발전기가 있습니다. 이 중 8개를 돌리고 출구를 열어나가는 것이 생존자의 목표이고요. 반대로 이 출구가 열리기 전에 최대한 많은 생존자를 죽이는 것이 살인마의 목표입니다. 그런데 이 2대8 모드는 특이하게도 생존자와 살인마 모두 퍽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생존자는 대신 게임 시작 전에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쉽게 생각하시면 퍽이 미리 구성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!
어, 깜짝이야.
발전기는 잘 보면 약간 이렇게 조명이 달려있어요, 위에.
뭐가 달려있다고요? 아, 조명이 있네.
네, 이게 근데 안 보이는 맵에서 찾기 어렵긴 한데 실내 맵 같은 경우 이렇게.
쟤네 왜, 오오오오. 두구두구두구. 두근두구두구. 아, 선생님. 오케이, 오케이. 환자 무너뜨리고.
루크님 어딨지?
나 또 두근두근 하는데? 아, 앙.
축구는 전기톱이 한 방이야.
아, 여기 총알 자국 보이시지요?
<laughs> 저 요즘 미시는 거예요?
어깨, 어깨에 두 발, 명치에 한 발. 아, 상처를 치유해줄 사람 어디 없나?
아, 여기다 다 묶고 있네.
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아파.
바보래요. 딴 데 갔다.
바보 말고 지금. 아, 마연님, 나 좀 내려줘.
야, 루크님 완전 정반대에 있네. 갈게요. 갈게요.
아, 어, 여기 인도 친구 옵니다.
아이, 이게
우리, 아, 고마워. 선글라스 멋있다. 고마워. 아, 치료까지? 치료 안 해줄 거야? 이렇게 치료해줘.
내가 안 돼! 기회를 놓쳤어. 아, 이 친구도 해줘야지, 루크님.
아, 아니, 아니, 난 등에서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.
매정하시네. <laughs> 저 앞 돌립시다, 루크님.
가자.
이쪽으로 오십시오.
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눈앞에 보이십니까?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 오?
<laughs>
누 걸렸다. 우리 집 빨리 해.
괜찮아요. 너무 빨리 구해주는 것도 좋지가 않아.
아, 아니야, 난 좋은데?
살인마가 살렸는데 바로 죽으면은 한 번에 이거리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적당한 간격을 보는 게 살인마 입장에서도 이거 조심해주세요.
이 거리? 네. 왔다, 왔다, 왔다.
이거 한번 실패할 때마다 살인마에게 알람이 가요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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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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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알람이가?
나 어떡해?
루크님한테 간다. 루크님한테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 반자를 믿어!
내려, 내려, 내려.
어?
나이스.
아니, 이거 존망 버그 게임을 봤나?
판자 거기 이렇게 판자도 그 스페이스로 뛰어넘을 수 있어요.
어? 좋겠다. 아, 오케이. 나이스.
토꾸는 맞아줄 수가 없어서.
아니, 나 심장 소리가 멈추질 않는데. 저기. 나 이 판자를 믿어.
얘네가 다 여기 있네.
아, 저기. 아, 어떻게 알았어?
아니 루크님 어디 가셨지?
내가 보였어? 내가 보였던 거야? 우리 영원히 여기서 돌던가. 영원히 여기서 돌던가.
<laughs>
마음대로 해. 나는 계속 돌 거야. 마음대로 해. 마음대로 해.
Invitation to fear네요 완전.
아, 너가 더 빨라.
아하.
앙?
<laughs> 발로 가셨네.
아,
제가 바로 구하러 갑니다.
여기 종알 자국 보이시지요?
아니 왜 나보다 빠른 거야 이 자식들. 얘네들 뭐야 왜. 루크님 인기 왜 이렇게 많아? 질투나게.
이게 나야.
미모의 여성분들과 <laughs> 야.
에이스를 아는 거지. 없으면 안 된다 이거야.
<laughs> 진짜 질투나요 아주.
고맙다. 고맙다 얘들아. 우리 내가
이거 돌리세요.
오케이
아주 혼비백산 흩어지는구만.
도망갔어. 어? 여기 압살두루.
토꾸가 저한테 붙었어요.
나도 해줄게. 이 압살두루 같이 해주고 갈게요.
네.
압둘라로 할까?
여기서 하루 종일 돌아보자.
아, 저 그거 너무 너무 돼가지고 돌다 맞았어.
잘 봐야 돼요.
어?
I can do this all day다 임마. 아 간다 간다. <laughs>
오케이, 저 뚝딱뚝딱.
오케이.
여기 주홍머리 여기 케이틀린. 뭐야, 저 정신, 아!
토꾸 저기 있고.
아, 미안하다 친구야. 어, 씨. 오, 저 케이틀린 친구 뚝심인데? 남잔데?
케이틀린? 케이틀린인지 어떻게 알아요?
제가 방금 지었어요. 주홍머리.
어허. <laughs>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이고 구해줘야겠다.
어? 업고 간다. 내려놨다. 아, 내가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이걸 고장내뜨렸네, 이 자식.
네 맞아요.
하지만
녀석들 자주 그럽니다.
에이스는 바로 고치지. 스페이스바만 잘 누르면 된다. 루크야. 지금! 그렇지.
나이스. 원래 처음에는 아 네.
한 번 더 뜰 것 같은데? 오케이, 두 개 완료. 여기 민소매 망고나시 입으신 분 쫓아가는 중.
오케이. 저 봤어요. 이렇게 어딘지 확인.
오케이, 확인. 저기 지나갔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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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거 터뜨리면 이거 오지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지금 벽 너머로 투시 중.
네.
너무 안전하고. 오른쪽에도 하나 있다.
다 거르네.
아, 나 어떡해?
루크님 걸렸어요?
한 몇 초 뒤에 걸릴 것 같아요. 꼼짝 없이?
오! 오! 큰일났다.
살았다.
개활진데.
지금 두 명 같이 있다.
아! 예.
오케이. 이럴 때는 말이죠. 여기서 벗어납니다.
최대한 멀리 갑니다.
벗어나면 어떻게 됐지? 이제 여기는 내가 발전기가 어디 있는지 몰라.
안 맞지, 이 녀석아.
안 맞지, 안 맞지. 집에 있나? 집에 없네. 아, 저기 있다. 전구.
와, 이걸 못 맞췄어.
너무 좋아하시는데?
너무 재밌거든요. 이 재미로 데바데 합니다. 살인자 놀리는 재미. 네, 걸렸어.
오케이.
아, 미안하다, 얘들아.
아, 맞다, 맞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던지대라.
대체 죽이고,
나이스. 다 돌렸다. 이게 이 게임이 잔인한 게, 아!
출구 위치가
와, 이걸 맞췄어? 이 게임이 잔인한 게 출구 위치 떴을 때 안 외워두면은 다시 안 알려줘요.
안 외워뒀는데? 잔인하네.
예. 근데 사실 세 군데 하나 있어서 애들 따라 나옵니다.
저 주변에 애들이 없어요. 어, 뭐야?
아싸.
뭐야?
일단 문 열린 거 보이세요?
어? 어? 아니요? 어디로 가야 되지? 출입문은 안 보이고 나무 판자밖에 안 보이는데?
아이고, 저 나와버렸어요. 살인마가 내보내서.
저 좀 구해주세요.
관전을 통해 루크님의 동태를 좀 살펴봐야겠구만.
제발요.
어디로 가야 출입구가 있냐?
앞으로 쭉 가세요. 앞으로 쭉 가.
앞으로 쭉 가.
예, 다 오셨네. 오른쪽에 바로 맞으면서 가세요.
어이구, 선생님 왜 여기 계세요?
맞으면서 나가. 괜찮아요.
앙? 맞으면서 나가.
이제 나가면 된다. 예.
안녕히 계세요.
어차피 딸피가 아니시기 때문에.
안녕히 계세요.
나이스.
아, 여기 못 나오네.
소질이 좀 있으신데?
너무 귀엽네.
<laughs>
구독, 좋아요, 댓글 감사합니다.
어머니 어서 오세요. 한 달이 남았습니다.
Hi. 오케이. 여기도 다 끝나가네.
예.
내가 여기서 터트리지만 않으면?
터뜨리지만 않으시면. <laughs>
아, 이거 저 아닙니다. 이거 저 아닙니다. 와, 그 사이에 눈치 주는 거 봐.
<laughs> 장난이죠, 장난.
오케이.
저 친구도 알고.
오!
오, 개빨라. <laughs> 겹쳐가지고.
괜찮다, 괜찮다. 하나 더 고쳐. 뭐 뛰다 보니 앞에 또 이게 하나 있네.
반대편 가서 돌리겠습니다.
저기 마요님 가는 거 보인다.
아니야. 그런 건 게임의 승리는 중요한 게 아니야. 난 루크님의 껌딱지다.
여기 보인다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는 껌이야.
예.
아! 아, 말 시켜가지고. 말 시켜가지고.
<laughs>
아, 말고, 말에 집중해가지고. 아시죠?
<laughs> 알겠습니다. 얘도 안 오네요. 일로. 딴 데 정신 팔려 있나 보다.
그러네. 지금 딴 데 있나봐. 아닌데?
온다 온다. 슬슬 와요.
두근두근, 저기다. 오오오.
오, 스프로 잘 피했어. 아, 덧구가 있네.
쫓기고 있네.
네, 저거 움직이죠? 막 다리 같은 게. 저게 쫓기는 거예요.
누구 걸렸다.
네.
저희 근처에 있는데 가서 도와줄까요?
아, 이거 다 돌리고 가시죠.
오케이.
루크님이 구해주시면 저는 아, 같이 가요, 같이 가요.
우리가 왔다. 네.
자꾸 뭐 하려 하지 마.
등도 만져줄게요, 같이.
저 이렇게 스쿼트 해줄게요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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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오케이, 좋아. 역시 기초 체력에서 오는 거야.
그렇지. <laughs>
이거 어디로 가볼까? 저기 앞에 온다.
앞에, 앞에.
우리는 일로 뛸까요?
저한테 붙었어요, 저한테.
아, 예, 보고 있어요. 어. 아니, 저 여기서 반대편으로 가고 있을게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저 두 명 붙었어요.
두 명인데? 어그로를 빼주고 싶지만 마음에 안 내키네요.
괜찮습니다. 아, 여기 덧 받치.
오케이. 아이고.
다행히 간다, 간다.
나 왜 두근두근하지, 심장이?
아, 나한테 온다. 아이고야, 이고야.
걸렸어요?
네, 첫 번째 거리.
첫 번째. 오케이. 지금 살인마 쪽으로 가는데 전 가생이로 있으니까 안전하겠지? 아니네? 이걸 와?
맞네.
앙! 앙! 어어어어. 안 되겠다.
저는 치료받는 중.
도망가야겠다. 저 곧 걸려요.
아이고.
앙!
루크님 쫓기시네? 잘 도망가시네.
앙! 아!
아이고, 라고 하자마자. 괜찮습니다. 첫 거리니까. 첫 걸은 산뜻.
이 친구 되게 내 마음을 잘 알아. 내가 이걸 넘어뜨릴 걸 아니까 애초에 돌아오네.
아, 맞아요.
나는
그런 심리전이 되게 중요합니다.
그걸 예상하고 넘어뜨리지 않고 그냥 갔어야 됐는데.
아, 근데 아니, 그런 건 너무 심화 과정이라 그래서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얘들아 오는데? 얘들아 지금 내 등 만지고 있어도 돼? 저는 심화를 한 번에 해버리는 사람이니까 걱정 마세요.
오호호. 근데 바로 아시네, 역시.
근데 제가 지금 딱 우리 통했어.
소질이 있으시다니까.
눈빛만 봐도 통하는 그런 살인마였어. 어?
오호.
발전기가 이제 뭐 고칠 게 없는데?
아, 구석에 하나 있습니다.
아, 여기 하나 있다. 엄청
저 쓸쓸하게 여기서 하나 돌려야겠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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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친구가 와줬구만.
너지? 아까 우리 눈빛만 봐도 통하는 사이였잖아.
와,
이제 어떻게 할 거야?
안 돼. 막,
나에게 올 거야? 나에게 올 거야?
안 쫓기시네. 아, 쫓긴다.
어, 씨. 이씨. 던진다. 이거 이제 캐비넷 쏘면 자살이다. 어?
아이고, 저 친구 갔구만.
내 뒤에도 사람이 있었네.
고맙다, 친구야. 덕분에 일발전기를. 아, 뭐해! 전 덧구의 덫을 해제하러 가야겠다.
네.
덧구가 덫을 어디다 깔았을까?
네, 이거 스페이스바 잘 눌러야 돼. 여기 거의 새 거가 있어요, 발전기.
아,
아, 나는 바보야. 준비하고 있었는데.
너 봤니?
왜 이렇게 조용해?
너 봤구나. 아니, 이걸 알았어? 이 자식이 못 본 척을 해, 감히? 한 명밖에 안 죽어서. 근데
어이구, 선생님, 언제 오셨습니까? 왜 하늘에서 오셨습니까? 아.
저 걸려있는 친구를 구하고.
내가 이걸 넘어뜨릴 걸 예상해서 너는 반대로 올 거지. 이게 아니구나. 여기서 아이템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?
아싸.
어떻게?
제가 왔습니다.
어떻게? 나 일거리인데?
본따님.
오케이. 너 돌아오고 나는 빠른 길로 가고 너는 그걸 예상해서 일로 왔구나! 이건 너의 승리다. 나의 패배. 어? 이걸 헛스윙 한다고? 아, 거기서 포기한 내 잘못이었다. 아, 까비.
아이고, 덫 걸렸구만.
와유님 한 번밖에 안 당했네? 오케이. 숨어서 잠깐 나도 해줄게. 두 명이 최대인가 보네. 저기도 하나 걸려있네? 내가 간다.
와, 씨, 이걸 피했지?
내가 해줄게.
아이고.
만약에 한번 꺾이셨군요.
네, 두 번째. 아, 이제 기회는 한 번입니다.
저도요. 여기가 출구구나.
오, 바로 또 한 명. 와, 우리 든든한 친구들.
여기도 걸리.
치료까지 해주련? 아이, 고마워.
치료는 거의 기본 서비스더라고.
예, 왜냐면 점수를 주기 때문에. 아이고, 고맙다 얘들아. 그래도 고맙다. 2층 발전기 돌렸나?
어? 야, 너 마침 내가 여기 지나가는데 여기 이게 됐네? 루크님 hi? 루크님이래. 마요님 hi?
<laughs> 뭐지?
정신이 없네.
분신인가요?
아, 예. 정신이 하나도 없어.
이거 같이 돌릴까요?
좋아요.
위험하게. 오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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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렇게 도망가세요.
제가 지금 요거 하다가 몇 번을 죽었나 몰라.
아, 제가 저거에 지금 집착이 심하네.
제가 저기, 만약에 하나, 두 마리야. 우리 뒤에 두 마리 있어. 좋아. 어그로 분산 좋다. 어그로 분산 좋다.
됐어 됐어 됐어. 와, 잠깐만. 아, 이연격 당했어. 루크님 멀리 가세요.
안 좋, 아, 멀리 가는.
저는 끝입니다.
아, 저도 멀리 못 가요.
아, 우리도 루크님도 끝이구나.
앙! 아니, 제가 저기를 되게 좋아하네. 응?
그러니까 뭐 저희 꿀 발라놨네. 아니.
저기는 항상 조심해야 돼.
예, 발전기가 몇 갠데.
아, game over.